자, 안녕하십니까, 렌츠마크입니다. 자, 오늘은 보로스의 필살기 총 세 가지를 보여드릴 건데요. 지금 방금 한번 썼죠. 네, 첫 번째 필살기 봤습니다. 자, 이제 갑옷 부서진 보로스의 상태, 갑옷 봉인 해제 상태, 이 상태에서의 필살기를 한번 봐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 상태고요. 자, 갑니다. 풍성 에너지탄. 야, 정말 강하네요. 자, 두 번째까지 봤고요. 자, 세 번째 스킬, 최종 Meteoric Burst 상태, 모든 봉인이 해제된 상태죠. 자, 이 상태에서의 필살기를 한번 봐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모두 아시다시피 보로스 최강의 필살기, 모든 에너지를 다 쓰는 이제 중성포여포, 요거를 한번 봐요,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부세포포. 어, 정말 지리네요. 중성포여포, 응? 뭐야, 보통 파지가 왜 나와? 어? 어쨌든 보로스의 필살기 세 개를 한번 봤습니다. 그러면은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뿅!